안녕하세요, 혜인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이 포도송이 탱탱볼 가지고 한, 음, 액괴를, 액괴도 만들고 소개도 한 번씩 해보려고 해요. 제가 이거 좀 계속 이렇게 만지작거리다가 중독성이 있어가지고 이게 떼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테이프를 붙였어요. 이렇게. 이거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거를 잘라줄게요. 잘라주고 올게요. 이렇게 다 잘랐는데 제가 초올린 영상을 보고 이거 터, 이거 잘랐는데 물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불안해요, 하는 게. 어쨌든 느낌은 그냥 탱탱하고 느낌이 뭐 조, 좋아요. 네. <laughs> 이거 잘라볼게요. 속이 별로 짧, 짧죠? 이거 저기요. 다행히 물로는 안 나왔네. 아, 다행이다. 처음 빼봐요. 와. 저 되게 이것도 보고 싶었어요. 이걸로 오호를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거 한번 느낌, 느낌은 그냥 젤몬 같은 느낌? 이렇게 누르면 좋은데 랩은 잘 안 찢, 잘 안 되고 많이 찢어지네. 그래서 그런 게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도 느낌은 몇 나쁘진 않아요. 이걸로 이제 액괴를 만들겠습니다. 그럼 준비물 소개하러 렛츠고! 불풀! 아무 소품이 없어서 착불로 준비했어요. 진짜 액괴, 아이폼과 섞을 것, 그리고 샴푸가 필요하진 않죠. 여기에 통 안에 들어있는 물이 필요합니다. 샴푸 필요 없어요. 그리고, 마지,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도송이 필요해요. 이거 포도송이 방금 넣어가지고 포도송이에요. 젤리괴물 아니라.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섞을 통에다가 포도송이를 넣어줄게요. 이거 젤리괴물 아니에요? 아니다. 저 지금 포도송이 넣지 마시고 물부터 넣어줄게요. 다 넣어주고 올게요. 물 이렇게 넣어주셨어요. 그리고 포도송이 액괴를 넣어줄게요. 근데 이거 포도송이 먼저 넣는 거랑 물 먼저 넣는 거랑 상관없어요. 어차피 일 대일 비율이기 때문에 일 대일 비율 정도, 네, 일 대일 정도 비율이기 때문에 이만큼 넣어줄게요. 좀 더. 그리고 섞어줄게요. 아니, 녹여주세요. 이렇게 다 녹여주셨, 녹여주셨어요. 녹여, 녹여주었어요. 아까 전에 말 안 드린 게 있었는데 제가 목소리 공개를 했거든요. <laughs> 알고 계시, 알고 계시지만 답답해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목소리 공개를 했어요. 어쨌든 네, 이렇게 다 녹여주시면 물풀을 넣어줍니다. 물풀을 한 사분의 일 넣어주세요. 여기가 터져가지고 넣고 올게요. 이렇게 넣었어요. 섞어줄게요. 이렇게 다 섞었어요. 갑자기 물이 많아졌죠? 물풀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뭉쳐가지고 뭉치면 안 되는데 뭉쳐가지고 물을 좀 더 추가했어요. 포도송이 액괴 요만큼 넣고 이렇게 어쨌든 다 이렇게 섞어주셨으면 진짜 액괴 넣어주세요. 저는 파란색밖에 없어서 파란색을 넣도록 할게요. 액괴를 육분의 일 정도 넣어주는데 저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요만큼 넣었어요. 섞어줍니다. 뭉치면 안 돼요. 이렇게 섞어주셨는데 뭉치, 뭉칠 뻔했어요. 그래가지고 물을 넣어가지고 다행히 안 뭉쳤어요. 다 건더기 없어야 되는데 저는 빨리 진도를 나가야 돼가지고 그냥 이 상태에다가 놓을게요. 마지막으로 이 아이폼을 넣어주세요. 아이폼.
아이폼을 삼분의 일 정도 넣었어요. 근데 저는 너무 많이 굳어가지고 지퍼백이 열려 있어가지고 굳어 있었는데 물 쬐끔 그리고 반죽해가지고 좀 살았어요. 얘가 굳었던 게. 이걸 넣고 녹여줍니다. 이렇게 다 섞었는데 너무 진해졌죠? 액괴 때문에 그래요. 알로에색 그 색 되었어요. 손에 안 묻어야 정상인데 지금 간 만들어가지고 쬐끔 묻는 건 상관없어요. 그리고 이거 알갱이 그리고 뭉쳐야지 네, 정상입니다. 이거 알갱이 다 없어질 때까지 밖에다가 놓고 반죽반죽 할게요. 이렇게 화면에서는 엄청나게 진한 청록색 같은데요. 실제로 보면 알로에색이에요. 완전 예뻐요, 색깔이. 푸른색 그 색깔이에요. 카메라 믿지 마세요. 이거 초록색이 아주 예쁜 색으로 안 나오니까, 청록색으로 나오니까 믿지 마세요. 이거 층 이 층 돼요. 볼 이 층. 층이 갈라지면 그때 다시 방송으로 찾아올게요. 이거 출처는 이퓨리님이고요. 좀 망친 것 같네요. 많이 끊어서요. 방송에서는 안 끊어지던데. 어쨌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.